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신 먹어본 먹방 요원으로 선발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한국의 맛있는 음식들을 대신 먹고 대신 리뷰하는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Nguyễn Thị Thu Ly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제르바이잔에서 온 제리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타지키스탄에서 온 사미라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또 한 먹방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바로
망원시장!
망원시장!
망원시장! 네, 근데 저희 다 먹어도 되는 거죠? 저 진짜 너무 배고파요.
저도 너무 배가 고픈데 그 시장 하나를 비울 자신 있습니다.
저는 시장 같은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망원시장을 인스타에서만 많이 보다가 이번에는 드디어 와봤네요.
예, 처음이죠.
저도 처음이죠.
네, 처음이에요.
네, 맞아요. 와.
네, 미션만 잘해주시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네.
여러분 전통시장 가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서울에서 살면서 전통시장을 솔직히 많이 가보긴 했는데 근데 망원시장을 솔직히 가본 적이 없어요. 좀 처음이라서 저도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뭐 여기서 맛있는 거 뭐가 팔린지도 잘 모르고.
육회 엄청 많으셨는데요?
육회, 외국인 육회를 먹어요. 진짜 저도 너무 좋아해요.
기대되는 음식이 있어요, 혹시?
천을 먹고 천이나면 튀김 종류? 그 정도 너무 좋아요.
오.
자, 망원시장에서 꼭 맛봐야 하는 음식이 있는데요. 자, 여기 미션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 사야 되는 거예요?
네, 다 사셔야 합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죠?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됩니다. 늦으시면 음식 하나씩 뺍니다.
이 시간 안에 다 못 사면 어떡해요?
음식 하나씩 뺍니다.
네, 그럼 빨리 가요.
그러면 빨리 가자.
처음에 나와 있는 거 바삭마차. 바삭마차.
잠깐만, 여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뭐가 맛있을까요?
저희 맛있는 거는 멘보샤랑 새우, 그리고 생선가스.
새우튀김 3개 주시겠어요? 잠깐만, 천천히 봐야 돼요. 우리 놓칠 수 있어요.
근데 왜 없지?
네이버를 찾아야 되나요? 잘 모르겠는데.
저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맞아, 거기 이렇게. 오징어 분식에서 떡볶이랑 튀김 사야 된다. 한번 가보자.
떡볶이 제일 기대되는. 엄청 좋아해.
안녕하세요. 혹시 떡볶이가 많이 맵나요?
아니요, 조금.
아,
그렇게 많이 맵진 않고 맛있게 매운 정도?
네. 그러면 떡볶이 1인분이랑 그럴까요?
튀김.
저는 고구마.
저도 고구마 먹어봤어요. 엄청 맛있어요.
고구마랑 호박
저도 호박이, 저 호박.
단호박 드실 거예요?
가지고 갈 거예요.
포장이요?
네네. 매운 거 잘 먹어요?
저도 엄청 잘 먹어요.
그래요? 원래 타지키스탄 음식이 매워요?
아니, 매운 게 별로 없지만 근데 뭔가 제가 신기하게 <laughs> 잘 먹는 편이에요.
어디 갖고 가서 먹어요?
응, 카페 가서 먹을 거예요, 같이.
아, 여기가?
네. 카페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 코너 돌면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2개만 남았어요. 우리 빨리 왔죠?
우리는 안 늦었죠?
여러분, 2분 늦었습니다.
빨리 왔죠? 2분?
아니에요. 두 개 빼시는 거예요?
일단 2개 빼고 시작할게요.
두 개?
들어가시죠.
이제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아니요, 여러분 아까 2분 늦었으니까 음식 2개 빼고 시작할게요.
두 개?
다 맛있는데 빼면 안 되는데요.
여러분이 선택해서 빼주세요.
고민할 만하다.
왕도 뺄까? 만두 맛있는데.
맛있긴 한데. 그러면 이거랑 이거를 할까요?
네, 좋아요.
네. 그럼 지금 이거랑 이거를 가지고 와주세요.
뺄 거예요. 너무 맛있는데.
그러면 어떡하죠?
아까 뺏긴 음식 다시 드시고 싶으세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제가 게임을 할 건데요. 게임에서 이기면 그 음식들 다시 돌려드릴게요.
오, 정말요?
정말요?
바로 게임 주세요.
근데 저는 게임 약한데요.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그래도 이기는 걸로 하죠.
<laughs> 아, 네.
여러분 네 글자 이어 말하기 게임 아세요? 부터 여기 1, 2, 3 이렇게 왕복으로 갈게요. 왕복으로. 네 글자 이어 말하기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김치찌개.
맞아요. 비빔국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순대국밥 있잖아요. 순대국밥.
틀렸으니까 음식 하나 빼셔야 돼요.
아니 이것도요?
또 빼야 돼요?
아니, 이거를 받기 위해서 다시 게임하는 거 아니었어요?
근데 또 지시면 또 빼셔야 합니다.
아, 이거는 안 돼.
어?
그럼 뭐, 그러면 그냥 이걸로 할까요? 그러게 할게요. 제 생각에 비디님 혼자 드시려 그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모르겠어.
다음에 못 찾으면 사미리 씨 좋아하는 음식을 뺄게요.
알겠어요. 아, 진짜 음식 이름 모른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쉬운데. 계란말이.
아!
했으니까 알아서 선택해요. 아, 떡볶이 먹고 싶다고 했죠.
아! 아니야! 알겠어. 포기할게.
아.
네, 여러분, 지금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음식이 너무 식어가고 있는데 먹고 싶지 않으세요?
네, 먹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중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 딱 한 명만 먹고 싶은 음식 한 입 먹어보는 그런 찬스 드릴게요.
오. <laughs>
가위바위보.
미안해, 아들. 얘들아. 저 지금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어떤 음식 가장 먹고 싶으세요?
저는 닭강정.
대신 먹어보세요.
얘들아, 미안. 저 지금 먹어도 되는 거예요? 미안해.
바로 저 앞에, 우리 앞에서.
아, 배신감
맛있겠다.
맛있어요.
느끼네. 진짜 배신감 엄청 느끼네.
맞아.
미안해. <laughs> 진짜 맛있어요. 매콤달콤 맛이에요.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뺏긴 음식 다 걸고 이제 마지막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사진 보고 사물 이름 맞추기.
할 수 있어요.
카메라 볼게요.
네. 수박.
붕어빵!
와, 다행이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식혜 좀 먹어볼까요? 맛있다. 호박 맛이 엄청 많이 나요.
엄청 맛있다. 나는 드디어 떡볶이 먹고 싶어요. 제일 먹고 싶었던 거.
이것도 맛있어요.
맛있다. 소스가 엄청 맛있다, 이거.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오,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볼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러고 그다음에 맞네요.
그치?
이런 걸로 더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고추튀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오이고추라서 안 맵고 너무 맛있었는데?
나는 이걸로 할게.
응?
여기다가. 이거 그건 것 같아.
이거 진짜 우리나라에서 먹는 페라시키 알죠?
야채 그건 것 같아. 우리도 있어요. 피라시키.
우리나라에서 먹은 안에 감자 들어가는 것도 맞아요.
우리도 피라시키 있거든요. 딱 그 느낌이에요.
고향 맛이에요?
베트남도 이런 맛, 똑같은 맛이 있어요.
있어요? 신기하다.
모양도 똑같아요.
아, 더 먹고 싶네요. <laughs>
아, 여러분 맛있게 드셨나요?
네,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네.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제일 맛있는 거 고추튀김이었어요. 왜냐면 이거는 다른 데에서 먹을 때는 이 정도 이런 맛이 아니었어요. 제가 먹는 거. 그리고 크기도 조금 달랐고.
저는 닭강정이요. 닭강정은 맛이 매콤달콤해서 누구나 좋아하는 맛인 것 같아요.
저도 이거요. <laughs> 딱 고향 이거라서.
여러분, 그럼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망원시장 음식 추천하시나요?
완전 추천해요.
완전 추천합니다. 망원시장 와서 맛있는 음식들을 꼭 드셔보세요.
오늘은 망원시장에서 한국 전통시장의 음식들을 직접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도 한국 여행 오신다면 전통시장 꼭 들어보세요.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최고요.
우리가 다음 편에 어디 가실지 궁금하시죠? 계속 기대해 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